할렐루야. 아까도 오영성 목사님 내가 오다 드리니까 저보다 잘난 사람 없다고 생각했대요. 그래서 너 아주 큰 실수한다 지금. 이상하네. 나한테는 그런 소리 안 하는데. 그래서 뭘 또 들고 오는 거야. 아유 또 이렇게. 그래서 그런데 그게 자기 자랑하려고 오영성 목사님 하신 말씀이 아니고 뭘 또 들고 와. 그러려고. 그래서 여기다가 또 그래야지.
목사님 화이팅!
자, 그래서 전 목사님이 나타나셨다는 거야. 당신이 말씀을 제일 잘 전하는 줄 알았더니 머리 위에 또 하나 머리가 있대요. 그래서 자기보다 머리 하나가 크대. 뭘 머리가 크냐? 이 가슴보다 더 큰데. 머리 하나가 커서 머리도 섬긴다. 오 목사님 자기를 자랑하겠다는 얘기가 아니라 전 목사님의 말씀이 대단하다는 거지 전광훈 목사님을 우상화하는 거 아니에요.
아멘, 아멘.
이상한 녀석들은 말이야 꼭 그걸 까가지고. 아니 이왕이면 좀 긍정으로 복음으로 들으면 안 되냐?
아니요, 아니요. 주여.
그러니까 꼭 그렇게 하냐 이거예요. 어? 그렇게 나서기도 바쁜데 장로님들 부흥 목사님들 섬겨주셔서 참 이런 분이 어딨냐. 아, 똑같은 거라도 그렇게 얘기해서 장로님 하나라도 더 은혜 받게 하고 이혼 이후에 있는 몰라 그런 장로님들 많을 거예요. 혹시 또 가서 모르지만 또 이렇게 두 번째 부인 둔 장로님이 있을지 몰라. 몰래 살다 보면 척두도 먹고 살아야 되고 어떡하냐. 아, 왜 돈 많은 장로님들도 척두 좀 두고 좀 섬겨줘야지. 예수님 마음으로. 그러나 사실은 그러면 안 됐지요. 그런 장로님이 혹시 왔다가 부인 권사가 가서 할 수 없이 끌려갔다가 은혜 받고 첩도 정리하고 그러면 얼마나 좋겠냐 이거예요. 그것도 나쁜 일 아니지 않습니까? 할렐루야. 전 목사님을 지지하지 않던 부흥 목사님들이 참여해서요, 절대적으로 전 목사님 옳다고 지지하고, 할렐루야. 얼마나 결과가 좋고 얼마나 좋은 일이냐. 그게 전 목사님 팬을 만드는 게 아니라 자유통일을 위해서 앞장서는 이 목사님들이 하나라도 앞장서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게 돈의 가치로 따질 수 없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천하를 주고 한 영혼이라도 살릴 수 있다면 거기다 그 부흥 목사님들이 유명하나 무명하나 크나 작으나 때로는 그분들이 변화되면 얼마나 일생을 통해서 많은 영혼들을 건지겠어요. 믿으시면 아멘. 여성 목회자를 무시할 것도 없고요. 여자가 남자보다 많은 사람 많네. 모든 남자는 여자한테서 태어났다니까. 그걸 알고 떠드는 소리냐? 왜 여자 무시하냐? 우리 아버지가 주로 여자를 많이 무시했어요.
그러나 그렇게 살면 안 된다니까. 나도 우리 사람 넥타이하고 옷하고 전체가 코디가 하나면 포인트는 어디냐고 그래서 파란 거 하나 넥타이 끌고 나왔다니까. 매진 않았지만 이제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왜 여자를 무시하냐고. 작은 교회? 왜 작은 기도 왜 무시합니까? 작은 기도에 한 영혼을 살리면 그게 천하보다 귀한 거예요.
아멘.
믿으시면 아멘.
아멘.
그래서 전 목사님을 높이고 우상하게 하는 게 아니고 그분이 전하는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왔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이시죠? 베드로가 설교할 때 한 사람한테 온 게 아니라 그 설교를 하나님 말씀으로 듣는 사람에게는 성령이 임재하더라.
아멘.
원영성 목사님 개인의 말로 듣지 말고 그분 속에 하나님 말씀하고 있고 전광훈 목사님 속에 하나님 말씀하고 계시고, 할렐루야.
아멘.
새벽 강사가 됐던 오전 강사가 됐던 오후 강사가 됐던 하나님 말씀으로 받으면.